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지금 광고를 하는 건데 어떤 광고냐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3시에 저희가 유튜브 생방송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. 주로 어떤 사람을 위해서냐면 무당에게 가는 사람, 뭐 크리스찬이 됐던 크리스찬이 아니 됐던 무당한데 가는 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싶어요. 특별히 저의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크리스찬들이 많은데 설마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 무당한 데 가는 사람은 없겠죠? 근데 혹여라도 혹시 친구나 아는 사람이 간다면 좀 보시도록 권유해 드리길 바랍니다. 왜 제가 이제 이거를 생각을 하고 있느냐면요. 제가 이제 어쩌다 한번 이렇게 영의 세계는 비슷해요. 이 적을 알아야 또 우리가 적을 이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도대체 무당의 세계는 뭔가 이런 영의 세계 그런 것 때문에 궁금해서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보는데 너무너무 놀란 건 많은 크리스찬들, 목사님들까지도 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또 실제 가까이 아는 분이 그 1급 무당인데 그 1급 무당을 알아요. 제가 아는 분이. 그래서 그분이 얘기하기를 그 무당이 얘기하는 걸 저한테 들려주는데 정말 장난 아니에요. 한국의 큰 기업의 정말 총수들은 거의 다 엮여 있고요. 하여튼 제가 뭐 다 말할 수는 없고 이건 공개적인 거라서 어쨌든 <clears throat> 크리스찬들, 목사님들도 가서 이 교회 터를 알아보기도 하고요. 정말 심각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 타로, 요즘 타로도 굉장히 유행이던데 무당한 데 가기는 조금 그렇고 가볍게 갈 수 있는 타롯이 굉장히 유행이던데 그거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왜 이 얘기하냐면요. 제가 작년인가 2년 전에 그 에콰도르에서 이제 그 에이즈 걸리신 분이 좀 초청이 와갖고 제가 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분이 멀쩡한 크리스찬인데 엄마까지 에이즈가 걸렸는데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이 자매님이 남자친구하고 헤어지면서 너무 슬프다 보니까 그냥 한번 가본 거예요. 이 타롯이라는 데를. 갔다가 그 이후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예전에 안 일어났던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. 술을 먹고 너무 속상하니까 술을 먹고 운전하다가 그냥 길에다 세워놓고 잤는데 이거를 잠그고 잤는데 어떻게 깨고 들어와가지고요. 강간을 했어요. 근데 에이즈 걸린 사람이 강간을 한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자기는 에이즈가 걸린지도 모르고 그러다가 또 머리가 깨졌어요. 다쳐갖고. 그 머리에 피가 나오는데 엄마가 우연히 그거를 만졌다가 엄마까지도 걸려서 이런 멀쩡한 크리스찬들이 이런 일이 생긴 것 때문에 어쩌다 저 유튜브를 보고선 초청을 해가지고 그래서 갔다 왔어요. 에콰도르에. 네. 지금 났어요, 물론. 뭐 하나님이 이 에이즈는 뭐 그렇게 어떻게 할 수 있나, 감기는 돼도 뭐 그 하나님은 에이즈나 감기나 똑같으니까. 저 사실 너무 간증이 많은데 여러분들 믿지도 않을 것 같아서 에이즈 간증은 제가 별로 안 했는데요, 한국 분들한테.
저 우간다에서는요, 물 마시고 좋아져가지고 100명 중에 63명인지 7명의 에이즈가 그냥 한꺼번에 난 사례도 있어요. 그래서 의사가 사실은 컨펌까지도 해줬고요. 그러니까 에이즈도 뭐 똑같아요. 하나님 안에는 지금 저기 그냥 감기예요, 여러분. 근데 어쨌든 제가 중요한 건 여러분, 무당이나 타롯에 갔다가 귀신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엮여요. 너무 그런 거 쉽게 보지 마세요. 호기심으로도 가지 마세요. 아주 위험합니다, 여러분. 예, 그리고 이제 무당한데 이미 예수도 안 믿고 가셨던 분들도 혹시 이 제 유튜브를 보신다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정말 그 신병이 걸리신 분들도요, 그냥 축사만 하면 여러분 그 신병이요, 별거 아니에요, 여러분. 무당한 데 가면 막 돈 엄청 뜯어내죠? 뭐, 저기, 뭐죠? 부적 붙이라 그래서 그거에 돈 뜯어내고 또, 굿하면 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죠. 막 천 단위로. 여러분 그렇게 해서 신병을 누르려고 그러는데, 그거 안 돼요, 여러분. 제가 그냥 기도 한마디 하면 여러분 그냥 신병에서 놀랍도록 여러분 그냥 해결됩니다. 신병은요, 더 큰 신이 와서 쫓아주면 돼요. 근데 이 땅에서 가장 큰 신은 하나님. 이 무당들은 귀신의 조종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. 여러분 속지 마세요. 예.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무당에 갈 정도의 그 간절하신 분이라면 정말 무슨 문제가 있으신 분데 어떻게 해서 정말 운 좋게 이 광고를 보시고 월요일 날 3시 오후에 제가 유튜브로 생방송으로 찍을 거니까 들어오시면 여러분 신병도 해결되고요. 또 주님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여러분에 대한 인생에 대해서 또 예언도 할 수 있고요. 환상도 볼 수 있고요. 여러분 조심하세요. 예, 무당한 데 가서 돈 뜯기지 마시고요. 저 헌금 달라 소리도 안 하고 여러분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정말 여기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파워풀하신 분인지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우리 만나요. 월요일.